지혜로운 여인은 자기 집을 세우되 미련한 여인은 자기 손으로 그것을 허느니라. 정직하게 행하는 자는 여호와를 경외하여도 패역하게 행하는 자는 여호와를 경멸하느니라. 미련한 자는 교만하여 입으로 매를 자청하고 지혜로운 자의 입술은 자기를 보전하느니라. 소가 없으면 구유는 깨끗하려니와 소의 힘으로 얻는 것이 많으니라. 신실한 증인은 거짓말을 아니하여도 거짓 증인은 거짓말을 뱉느니라. 거만한 자에는 지혜를 구하여도 얻지 못하거니와 명철한 자는 지식 얻기가 쉬우니라. 너는 미련한 자의 앞을 떠나라. 그 입술에 지식 있음을 보지 못함이니라. 슬기로운 자의 지혜는 자기의 길을 아는 것이라도 미련한 자의 어리석음은 속이는 것이니라. 미련한 자는 죄를 심상히 여겨도 정직한 자 중에는 은혜가 있느니라. 마음의 고통은 자기가 알고 마음의 즐거움은 타인이 참여하지 못하느니라. 악한 자의 집은 망하겠고 정직한 자의 장막은 흥하리라. 어떤 길은 사람이 보기에 바르나 필경은 사망의 길이니라. 웃을 때에도 마음에 슬픔이 있고 즐거움의 끝에도 근심이 있느니라. 마음이 굽은 자는 자기 행위로 보응이 가득하겠고 선한 사람도 자기 행위로 그러하리라. 어리석은 자는 온갖 말을 믿으나 슬기로운 자는 자기의 행동을 삼가느니라. 지혜로운 자는 두려워하여 악을 떠나나 어리석은 자는 방자하여 스스로 믿느니라. 노하기를 속히 하는 자는 어리석은 일을 행하고 악한 계교를 꾀하는 자는 미움을 받느니라. 어리석은 자는 어리석음으로 기업을 삼아도 슬기로운 자는 지식으로 면류관을 삼느니라. 악인은 선인 앞에 엎드리고 불의한 자는 의인의 문에 엎드리니라. 가난한 자는 이웃에게도 미움을 받게 되나 부유한 자는 친구가 많으니라. 이웃을 업신여기는 자는 죄를 범하는 자요 빈곤한 자를 불쌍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는 자니라. 악을 도모하는 자는 잘못 가는 것이 아니냐. 선을 도모하는 자에게는 인자와 진리가 있으리라. 모든 수고에는 이익이 있어도 입술의 말은 궁핍을 이룰 뿐이니라. 지혜로운 자의 재물은 그의 면류관이요 미련한 자의 소유는 다만 미련한 것이니라. 진실한 증인은 사람의 생명을 구하여도 거짓말을 뱉는 사람은 속이느니라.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견고한 의뢰가 있나니 그 자녀들에게 피난처가 있으리라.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생명의 샘이니 사망의 그물에서 벗어나게 하느니라. 백성이 많은 것은 왕의 영광이요 백성이 적은 것은 주권자의 패망이니라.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크게 명철하여도 마음이 조급한 자는 어리석음을 나타내느니라. 평안한 마음은 육신의 생명이나 시기는 뼈를 썩게 하느니라. 가난한 사람을 학대하는 자는 그를 지으신 이를 멸시하는 자요 궁핍한 사람을 불쌍히 여기는 자는 주를 공경하는 자니라.
악인은 그의 환난에 엎드러져도 의인은 그의 죽음에도 소망이 있느니라. 지혜는 명철한 자의 마음에 머물거니와 미련한 자의 속에 있는 것은 나타나느니라. 공의는 나라를 영화롭게 하고 죄는 백성을 녹되게 하느니라. 슬기롭게 행하는 신하는 왕에게 은총을 입고 욕을 끼치는 신하는 그의 진노를 당하느니라. 아멘. 네, 여러분 오늘 잠언 십사 장의 내용을 모두 읽어봤는데요. 우리가 삼십오 절이나 되는 이 십사 장의 내용에서 함께 보고 싶은, 기억하고 싶은 말씀은 구 절입니다. 구 절을 보니 미련한 자는 죄를 심상히 여겨도 정직한 중에는 은혜가 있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며 살고 계십니까? 여러분들은 죄에 대해서 심상히 여기는 자이신가요? 아니면 죄에 대해서 민감하게 반응하고 계신 자인가요? 오늘 말씀해 보니까 미련한 자는 죄를 심상히 여기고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죄를 심상히 여긴다는 것은 자신의 죄를 아무 거리낌 없이 하찮게 여기며 오히려 그 죄를 즐긴다는 의미입니다. 그렇게 미련한 자는 자신이 짓는 죄에 대해 아무런 거리낌도 부끄러움도 느끼지 못하고 오히려 그 죄의 무게를 가볍게 여기며 그 죄를 즐기고 있다는 것이지요. 그렇다면 이 죄를 심상히 여기고 또 죄를 즐기고 있는 이들의 행위는 어떻습니까? 일 절부터 오 절까지를 보니까요. 이들에게는 있는 것이 없습니다. 이들은 집도 없고요. 입으로는 늘 매를 자청하고 구유에도 소가 없습니다. 왜 그럴까요? 이 미련한 자들, 죄를 심상히 여기는 자들은 자신이 땀 흘려 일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늘 남의 것을 빼앗아 사는 자들이 미련한 자들이기 때문이지요. 또 이들은 진실함이 없어서 늘 거짓 증언을 일삼습니다. 여러분, 우리 안에 진실함이 없다는 것은 우리에게 어떠한 지혜나 어떠한 진리도 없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렇기에 거짓된 삶을 산다는 것은 너무나 자연스럽게 미련한 삶을 살 수밖에 없다는 것이지요. 그래서 칠 절 성경은 우리에게 이렇게 미련한 자를 떠나라 말씀하십니다. 그 속에는 뭐가 없기 때문에? 신뢰할 만한 진리, 지혜, 지식이 없기 때문에. 그리고 이십 절 이하를 보니까요. 이들의 다른 특징이 두드러집니다. 바로 무정함입니다. 이들은 계속해서 가난하고 궁핍한 자를 업신여기고 학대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들에게 어떠한 긍휼함이나 자비나 어떠한 사랑도 베풀지 않습니다. 그들을 착취하고 또 그들을 학대함으로 자신들이 그들보다 더 위에 있음을 과시하고 싶은 것이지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이처럼 죄를 심상히 여기고 죄를 즐겨 행하는 미련한 자들에 대해서 알아야 할 더 중요한 사실이 한 가지 있습니다.
이들이 짓는 거짓됨, 무정함, 교만함 이런 여러 가지 죄들의 기저에는 뭐가 깔려있냐면 일 절 패역하여 여호와를 경멸함이 깔려있다는 것입니다. 이 미련하고 악한 자들이 짓는 모든 죄들의 근본적인 죄가 여호와 하나님을 경멸하는 죄, 하나님을 없다 하고 하나님을 무시하는 그런 멸시하는 죄라는 것이지요. 이처럼 모든 죄는 여호와 하나님을 경멸하고 대적하는 일에서 시작합니다. 그러니 여러분, 일상에서 우리가 심상히 여기는 이 작은 거짓말 하나쯤이야. 다른 사람도 저 사람을 무시하고 미워하는데 나 하나쯤 더 보탠다고 달라지겠어 라는 이 마음, 또 어려운 사람을 나 아니어도 누군가 도와줄 수 있을 거라는 우리의 그런 마음들, 그 모든 일상에서의 죄를 너무나도 심상히 여기는 그런 죄들이 쌓이고 쌓이면 결국 우리의 마음에 어떠한 마음을 들게 할까요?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을 무시하고 하나님을 경멸하게 하는 우리의 죄의 본성을 이끌어내는 데까지 나아가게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하루 여러분들의 일상에서 어떤 작은 죄의 유혹이 온다면, 또 지금까지 내가 심상히 여긴 죄를 깨닫게 된다면 여러분 그 죄 앞에 반드시 민감하게 반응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얼마나 귀한 하나님의 자녀이며 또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녀인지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 내딛는 그 작은 발걸음, 또 작은 한마디, 작은 행위, 그 모든 것들 안에서 미련한 자의 모습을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정말 진리 되신 하나님의 길로, 진리 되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자의 삶을 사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아침 하나님의 말씀으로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에서 미련한 자는 죄를 심상히 여기는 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행하는 모든 죄의 결국이 하나님의 경멸함으로 이어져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주님, 우리는 주님이 사랑하시는 자녀이며 우리 또한 주님을 사랑합니다. 이 사랑의 관계 안에 우리가 연약하여 죄 앞에 넘어질 수는 있을지라도 우리가 죄를 심상히 여기는 굳은 마음을 가진 자들이 되지 않게 도와주시옵소서. 죄를 짓고도 부끄러워할 줄 모르고 그것이 죄인지도 모르는 미련한 자가 아닌 작은 죄 앞에서도 울며 통곡할 줄 아는 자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하여 주님이 나를 사랑하시고 나도 주님을 사랑한다는 이 언약의 관계를 늘 확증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미련한 자로 살게 하지 않으시고 말씀을 통해 지혜롭게 하시는 그 은혜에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